마태복음 제이십사 장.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실 때 제자들이 곁에 와서 성전의 여러 건물을 구경하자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이 모든 건물이 다 무너져 돌 하나도 제대로 얹혀있지 못할 것이다. 예수께서 감람산에 올라가 앉으시자 제자들이 물었다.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세상 끝날에는 어떤 징조가 나타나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아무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라. 많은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라 주장하고 나서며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끌어들일 것이다. 전쟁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겠으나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일이 반드시 있을 것이지만 그것으로 끝이 온 것은 아니다. 민족과 나라들이 들고 일어나 서로 칠 것이며 여러 곳에서 기근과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다만 닥쳐올 재난의 시작일 뿐이다. 그때 너희는 내 사람이라는 이유로 고통과 죽임을 당할 것이며 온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 가운데 많은 사람이 죄 가운데 다시 빠져들어가 서로 배반하고 미워할 것이다. 또한 거짓 예언자가 곳곳에서 나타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고 세상은 무법천지가 되며 사랑이 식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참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모든 민족이 그것을 듣게 될 것이다. 그러고 나서야 끝이 올 것이다. 그러므로 예언자 다니엘이 말한 대로 흉측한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들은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새겨 들어라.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고 내려오지 말고 밭에 있는 사람은 겉옷을 가지러 집으로 돌아가지 말라. 이런 때 임신한 여자들과 갓난아기가 딸린 여자들은 불행하다. 겨울이나 안식일에 피난 가는 일이 없도록 기도하여라. 세상 처음부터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다시 없을 고통을 겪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 기간이 단축되지 않는다면 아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위해 그 기간을 단축해 주실 것이다. 그때 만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이분이 그리스도다 또는 저분이 그리스도다 하고 말하더라도 그 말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놀라운 이적을 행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까지도 속일 수만 있다면 속이려 할 것이다. 내가 경고해 둔다. 그러므로 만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그리스도가 광야에 계신다 또는 그가 이러저러한 곳에 숨어 계신다 하고 하더라도 그 말을 믿지 말라. 번개가 동쪽에서 치면 서쪽까지 번쩍이듯이 인자도 그렇게 올 것이다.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여들기 마련이다. 이런 고통의 기간이 지나면 곧 태양은 어두워지고 달은 빛을 내지 못하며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천체마저도 흔들릴 것이다. 그러면 드디어 인자가 온다는 징조가 하늘에 나타날 것이고 땅에서는 사방에서 사람들이 가슴을 치며 통곡할 것이다. 그때 이 세상의 모든 민족은 인자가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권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인자가 보낸 천사들이 하늘 이 끝에서부터 저 끝까지 사방에서 그가 택한 사람들을 모을 것이다. 무화과 나무의 교훈을 배우라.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돋으면 너희는 여름이 가까운 것을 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런 일이 시작되는 징조를 보거든 내가 문 앞에 가까이 온 줄로 알라. 내가 분명히 말한다. 이 세대가 다 지나가기 전에 끝이 올 것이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른다. 다만 아버지만 아신다. 인자가 올 때도 노아 때와 같이 될 것이다. 노아 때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 안에 들어갈 때까지 흥겨운 잔치를 벌리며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였다. 사람들은 홍수가 나서 휩쓸려 갈 때까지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내가 올 때도 그럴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서 일하고 있어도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어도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둘 것이다. 그러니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 주인이 언제 올지 너희가 알지 못하리라. 만일 집주인이 밤에 도둑이 드는 시간을 알았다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을 지킬 것이다.
그러니 언제나 준비하고 있어라. 인자는 너희가 생각지도 않을 때 예고도 없이 올 것이다. 슬기롭고 충성스러운 종은 과연 어떤 사람이겠느냐? 주인이 맡긴 집을 잘 관리하고 주인의 자녀들에게 때맞춰 양식을 나누어주는 사람이 아니겠느냐? 그 주인이 돌아왔을 때 종이 맡은 일을 충실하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면 그 종은 칭찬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주인은 이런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 종이 악해서 자기 스스로 내 주인은 곧 오시지 않을 거야 하면서 동료 종들을 억압하고 술 친구들과 흥청망청 놀고 술에 취해 있다면 생각지도 않은 시간에 예고도 없이 집주인이 돌아올 것이다. 그러고는 그 종을 모진 매로 때리고 위선자들이 받는 심판을 받게 할 것이다. 그러면 그는 거기서 가슴을 치며 통곡할 것이다.